생각은 당신의 행동 그 이상이다. 사실 생각은 당신 자체이자 우리 모두이다. 생각은 또한 형태와 포장을 제외한 우리 존재 전체를 구성한다. 생각에 대한 짤막한 교훈이 있다. 자기 삶을 향상시키려는 욕망은 자기 삶을 향상시키려는 생각이다. 살고자 하는 의지 또한 살려는 생각이다. 전체 삶에 대한 자신의 태도는 단지 이에 대한 자기 생각이다. 지금까지의 자신의 과거 전체 역시 생각에 불과하다. 앞으로의 미래 전체 또한 생각에 지나지 않는다. 살아가면서 맺는 모든 사람과의 관계도 생각일 뿐이다. 성공하려는 결심도 그렇게 하려는 자신의 생각이다. 다른 인간 존재 속에 들어가 그들이 행동하는 대로 느낄 수는 없기 때문에 사실상 한 발짝 물러서서 생각을 통해 그 사람을 경험하게 된다. 당신은 생각의 작용을 통해 이 지구상의 만물과 모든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다. 따라서 자기 삶의 질은 생각에 따라 결정된다. 지독한 시련을 겪은 존경받는 사상가들은 자기 삶을 전적으로 결정하는 요소는 바로 생각이고 정신이라고 결론 짓는다. 자신의 미래는 자기가 자주 품는 생각에 따라 형성된다. 스스로 생각한 대로 된다는 뜻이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얘기를 쓸 수 있는 재능을 부여받았다. 이것은 절대적인 진리이다. 나는 생각도 사물이라 확신한다. 생각은 적절하게 장려되고 내면화되면 형태의 세계에서 하나의 실제가 된다. 우리가 그림 속에서 생각하면 그림은 내면의 실제가 된다. 이 상상하는 과정의 방법과 이유를 깨닫는다면 우리는 보통 때 예기치 못한 성공을 거둘 수 있다. 생각하는 과정을 물리적인 영역에 제한이 없는 내면의 시각화로 생각하라. 당신은 생각 속에서 전진할 수도 후퇴할 수도 있다. 생각의 세계에 진입하는 데 다섯 가지 감각 모두가 필요치는 않다. 잠자는 동안 꿈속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이다.
원인과 결과가 전제 조건이 되지도 않는다. 생각을 통해 자신이 선택한 어떤 그림도 그릴 수가 있고 이때 그린 그림이 그대로 자신의 삶이 된다. 삶이 처한 상황과 관계없이 당신은 자신의 정신적 이미지를 만드는 작가이자 연출가이자 제작자이다. 당신은 언제나 그런 이미지를 행동으로 나타낸다. 삶을 결정하는 것은 상황이 아니다. 상황은 지금까지 당신이 선택해온 이미지를 반영할 뿐이다. 당신은 육체적인 외모부터 재산 상태, 관계에 이르기까지 이미지를 바탕으로 행동한다. 스스로 선택한 이미지를 마음속에 쌓아놓고 매일 그 이미지를 행동으로 표현한다. 생각을 먼저 하지 않고서는 감정이 생기지 않는다. 당신의 행동은 감정의 바탕을 두고 그 감정은 생각의 바탕을 둔다. 그러므로 자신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은 스스로 매달리는 일 자체가 아니라 바로 자신의 의식 속에 자리한 생각이라는 사물이다. 일단 자신의 생각이 스스로 원하는 것을 진정으로 반영한다면 거기에 알맞은 감정과 행동이 자동적으로 흘러나오게 된다. 믿으라. 그러면 보게 될 것이다. 시간에 대한 아인슈타인의 가르침을 기억하라. 시간은 선형적인 세계에 존재하지 않는다. 이는 인간의 제한된 시야와 모든 것을 분류해야 하는 필요성에서 나온 인간의 발명품일 뿐이다. 진정한 의미에서 시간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개념을 마음속에 담고 이것이 진실일 가능성에 대해 마음을 열어라. 이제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 우주에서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이미 이곳에 존재한다. 다른 곳에 있을 턱이 없지 않은가? 우리 머릿속에 있는 생각은 이미 물질적인 세계에 존재한다. 다른 태양계에 있는 것도 다른 우주에 있는 것도 아니다. 바로 여기 있다. 하지만 아무 것이나 단순하게 시각화하면서 그대로 앉아서 실현되기만을 기다릴 수는 없다. 생각을 물리적인 현실로 불러오는 일은 당신에게 달려있고 그 물리적인 현실이 바로 여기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한다.
생각을 시각화하기 위해 해야 하는 일은 생각이라는 별세계로부터 형태의 물리적 세계로 생각을 가져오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자신이 마음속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모두 이미 여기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면 자신의 삶 전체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다. 모든 사물은 에너지다. 고체는 어디에도 없다. 모든 것이 실제 차원에서 진동한다. 형태가 고체처럼 보이더라도 간단하게 현미경으로 살펴보면 실제로는 분자가 광속보다 약간 느린 속도로 진동하기 때문에 우리 눈에 고체처럼 보일 뿐이다. 에너지는 우주의 성분이고 생각은 그 성분의 일부다. 그래서 원하는 것을 현실로 나타나게 하려면 두 주파수를 연결하기만 하면 된다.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를 자신이 좋아하는 이미지로 상상할 수 있다면 그것이 이미 여기 존재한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생각하는 것만으로 이미지가 이미 여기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마음속 깊이 깨달았다면 그저 서성거리며 기다리지 말고 이미지를 실현시키도록 노력해서 그 생각을 자신의 내면적인 실제뿐만 아니라 물리적인 실제로 만들어라. 이미지를 실현할 수 있을지 의구심이 들 때는 우리의 현실 세계가 아니라면 있을 곳이 없지 않을까? 라고 자문하라. 기꺼이 자발적으로 행하라. 결단력이란 단어를 잊어라. 불굴의 노력이란 단어도 잊어라. 개인적인 추진력도 잊어라. 이런 단어는 시각화 과정을 이해하고 자신의 삶에 실현시키기에 유용한 개념이 아니다. 내가 자주 듣는 말에는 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난 정말 열심히 노력했지만 소용이 없었죠. 몇 개월을 애썼지만 원했던 것을 여전히 가질 수 없어요. 등이 있다. 이런 말에 빠진 핵심 단어는 바로 기꺼이이다. 시각화한 것을 형태의 세계에서 실현시키려면 무슨 일이든 기꺼이 해야 한다. 이는 시각화와 상상에서 가장 중요한 측면이다. 당신이 마음속에 그리는 것이 모두 실현되기를 바라며 기다린다. 여기에 덧붙여야 하는 것이 자발성이다.
자발성은 마음의 상태이다. 마음속으로 나라는 존재 자체가 행복이고 이 행복을 내 일에 쏟을 것이다. 그리고 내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다음 단계를 밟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다. 목표를 길게 나열해야 자발성이 발휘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이와는 정반대다. 옳다고 느끼기 때문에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실행하겠다는 마음속 결심이 곧 자발성이다. 자발성은 자신이 선택한 길의 공정성에 비례한다. 계속해서 마음속에 거리낌이 생긴다면 자기 꿈을 자세히 살펴보아야 한다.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내면의 신호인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확신을 가지고 실천하고 다른 사람이 뭐라 말하든 어떤 장벽에 부딪히든 온갖 증거를 들이밀며 시각화한 것이 성취될 리 없다고 주장하든 말든 결코 멈추지 말라. 장애물을 아랑곳하지 않고 필요한 일을 진정으로 기꺼이 실행한다면 자신의 개방성이 내면의 조화를 이끌어내어 결코 포기하지 않게 된다. 기꺼이 실행한다고 해서 고통을 겪어야 하거나 모두 해야만 할 필요는 없다. 자발성 그 자체로 충분한 경우가 많고 자발성은 곧 하나의 생각이기 때문이다. 명심하라. 실패란 없다. 이 점을 명심하면 마음속에 품은 꿈을 성취하게 된다. 당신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결과를 만들어낼 뿐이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스스로 해답을 쥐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자신에게 적합한 접근 방법을 찾아라. 믿는 것을 보게 된다는 신념을 포함하고 자기 책임을 담은 접근 방법을 찾아라. 꿈을 사용하는 것도 한 방법이다. 꿈과 명상을 통해 내면의식으로부터 해결과 해답, 설명을 유도해냄으로써 자신을 좀 더 잘 파악할 수 있다. 형태를 초월한 당신은 형태 없는 세상에서 삶을 영위하는 영원한 존재이다. 어떻게 이해할지는 모르지만 사람이 몸을 떠나 형태 없는 세계에 존재하다가 다시 몸속으로 들어가 형태의 상태로 존재한다면 이 말을 믿을 수 있겠는가?
하지만 당신은 매일 밤 어김없이 이런 과정을 거치고 있으며 이 지구상에서 보내는 전 생애의 삼분의 일을 정확하게 이런 과정에 보낸다. 자기 몸을 떠나 꿈의 세계에 들어갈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파악한다면 순수한 생각의 부분인 자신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 나는 매번 잠을 자고 꿈을 꿀 때마다 실제로 자기 몸을 떠나 꿈꾸는 새로운 몸으로 들어간다고 믿는다. 꿈을 꾸고 있는 동안에는 꿈꾸고 있는 몸이 실제라고 확신한다. 그런 확신이 없다면 꿈도 꾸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몸이 실제라고 확신하지만 꿈속에서의 경험은 전적으로 생각의 영역에 속한다. 물리적인 실제란 없고 모두 환상이라는 사실은 깨어나서야 깨닫는다. 우리는 대략 삶의 삼분의 일을 수면으로 보내고 수면의 많은 부분을 꿈꾸며 보낸다. 그리고 꿈은 순수한 무형태의 생각이고 깨기 전까지는 실제처럼 보인다. 꿈꾸는 동안에는 매우 환상적인 재주를 부릴 수 있다. 날 수 있고 시간을 초월할 수 있고 선택한 것은 무엇이든 창조할 수 있다. 꿈 내용을 해석하려 시도하는 것이 아니다. 꿈의 과정을 서술해서 깨어있는 몽상가가 되라고 당신을 부추기려는 것이다. 꿈꾸는 몸에만 적용되는 것 같은 규칙이 깨어있는 몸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을 이해시키려는 것이다. 소로우는 일찍이 이런 교훈을 주었다. 우리의 가장 진솔한 자아는 꿈속에 깨어있는 상태로 있을 때이다. 비교를 위해 의식의 세 가지 수준에 대해 생각해보자. 맨 밑에 수준은 꿈꾸는 의식이다. 그 위는 깨어있는 의식이라 부르자. 다음은 높은 차원의 의식이라 부르자. 이제 각 차원의 의식을 알아보고 그것이 우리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자. 이해를 돕기 위해 개인적인 경험을 예로 들어보려 한다.
어렸을 때 삽으로 눈을 치우는 꿈을 자주 꿨다. 때로는 삽에 대해 큰 소리로 잠꼬대를 하는 바람에 형들이 깜짝 놀라 잠에서 깨기도 했다. 그러면 형은 자신이 내 꿈속에 속한 것처럼 가장해서 내게 조용하게 말을 걸었고 나는 꿈속에서 형에게 삽을 주었다. 물론 형은 이것이 매우 우습다고 생각해서 나를 깨워놓고는 깔깔거렸다. 하지만 형이 내 꿈의 일부인 척 가장하는 한 나는 꿈꾸는 차원에서 형의 깨어있는 차원과 협력할 것이었다. 이것은 꿈꾸는 의식과 깨어있는 의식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음을 보여주는 신뢰이다. 깨어있는 의식보다 더 높은 차원에 속한 누군가가 나타나 우리와 더불어 걷고 대화를 나누고 싶어 한다면 어떻겠는가? 그 사람 역시 꿈속이며 우리 중에 하나인 것처럼 행동할 것이다. 깨어있는 의식을 초월하는 훨씬 더 위대한 의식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더라도 말이다. 만약 그 존재가 넘치는 카리스마와 설득력을 발휘한다면 사람들은 깨어있는 의식을 초월한 더 높은 차원의 의식이 존재할 가능성을 깨달을 것이다. 내가 믿기로는 이것이 형태를 초월한 차원에 대한 가르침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온 높은 차원의 의식을 갖춘 영적 대가들이 거치는 과정이다. 훌륭한 가장은 무엇일까? 우리 앞에 무엇이 있는지 암시하고 계속 기적을 행하면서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고 이보다 더 위대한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했던 목수의 가장은 어떤가? 교사나 작가, 아니면 주유소 점원은 어떤가? 그렇다. 우리를 깨어있는 의식의 끝까지 이끌어서 더 많은 것을 보게 하는 기적의 수행자가 있다. 우리들 사이에 살았고 지금 살고 있는 위대한 영적 대가들은 단지 규칙에 불과한 형태의 법칙을 초월한다. 깨어있는 몽상가가 됨으로써 깨어있는 의식을 초월한 더 높은 차원의 의식 수준에 들어가게 된다. 영적인 대가들이 인간 존재로서 본보기를 보이고 교훈을 줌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엿보게 했던 차원에 도달하게 된다.
이런 일이 가능하려면 실제에 대한 자신의 신념체계에 도전해야 한다. 깨어있는 몽상가가 되려면 살아있으면서 죽는 법을 배워야 한다. 죽음의 과정을 간략하게 들여다보자. 나는 생각은 죽일 수 없고 모든 형태는 과도기에 속한다고 믿는다. 그렇다면 죽음은 앞서 서술한 꿈꾸는 의식과 매우 흡사할 것이다. 우리, 즉 우리의 생각은 꿈속으로 들어가면서 우리 몸을 떠난다. 그리고 깨어있는 의식을 위해 다시 몸속으로 들어온다. 이와 비슷하게 우리가 죽으면 생각은 육체를 떠나 우리가 깨어있는 의식이라 부르며 살고 있는 현재의 꿈을 뒤돌아볼 수 있다. 꿈을 뒤돌아볼 때와 같은 종류의 관점을 통해서 말이다. 이는 매우 강력한 아이디어로서 이를 내면화할 수 있다면 무시무시한 죽음에서 해방될 수 있다. 깨어있는 의식이 꿈이라는 점을 받아들이기 힘든 이유는 모든 것이 너무나 실제 같아 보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꿈꾸는 의식으로 돌아가 보자. 같은 이유가 여기에도 적용된다. 꿈꾸는 몸속에 있을 때는 그것이 실제라 확신하지만 꿈에서만 실제일 뿐이고 깨어나면 환상으로 바뀐다. 깨어있는 의식 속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 또한 우리에게는 실제인 것과 같은 이치다. 살아있는 동안 죽는 것은 우리가 일시적으로 머물고 있는 포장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우리는 꿈꾸는 몸속에서 사라지거나 종료되지 않는다. 시작과 끝이 있는 것은 단지 형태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죽음이 단순히 존재의 중단을 뜻한다면 우리는 꿈속에서 결코 죽지 않는다. 깨어있는 의식 속에서도 죽지 않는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려면 이 점을 깨달아야 한다. 꿈꾸는 몸에 들어가서는 꿈을 처음부터 꿀 필요가 없다. 처음부터 시작할 필요 없이 그저 꿈속에 있기만 하면 된다.
깨어있는 의식에서도 시작과 끝을 무시하고 끝없이 상상의 날개를 펼치며 지금 바로 이 자리에 존재할 수 있다. 영원에서 시작과 끝은 어리석기 짝이 없는 개념이다. 우주의 시작과 끝이 어디인지 상상해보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알게 된다. 생각의 시작과 끝이 있는지 상상해보라. 그러면 생각은 형태의 법칙을 따르지 않는다는 점을 깨닫게 된다. 우주와 인간을 포함한 우주 속 만물은 모두 생각이다. 깨어있는 몽상가는 우주의 시작과 끝을 알아내는 데 집착하기보다 이를 이해하려 노력한다. 진정한 깨달음의 경지에 도달한 영혼만이 자신이 죽을 수 없음을 안다. 죽음은 단지 형태의 변화일 뿐이므로 생각의 차원에서는 시작과 끝이 없다. 꿈꾸는 몸은 장애물을 기회로 전환시킬 줄 안다. 그리고 우리는 꿈꾸는 동안 내내 이런 일을 한다. 우리는 꿈꾸는 몸 안에서 자주 어려움을 초월하고 새로운 현실로 자리를 옮긴다. 이것이 깨어있는 상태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교훈의 하나다. 삶에서 마주치는 모든 것에는 배울 만한 교훈이 담겨 있다. 모든 질병은 그 안에 질병을 극복할 씨앗을 품고 있다. 모든 관계는 겉보기에 아무리 추한 관계라도 우리를 위한 가르침을 포함한다. 모든 중독에는 중독을 극복할 힘이 들어있다. 내가 상담했던 과거 중독자들은 한결같이 이런 말을 했다. 나는 중독에 감사합니다. 중독을 통해 나 자신에 대해 배웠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만든 덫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깨어있는 몽상가는 문제에 직면했을 때 문제로 가장한 축복이 숨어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축복의 순간을 포착한다. 우리는 깨어있는 몽상가의 이런 태도를 내 것으로 개발할 수 있다.
더 이상 문제에 대해 불평하지 않고 숨을 고르며 문제를 통해 무엇을 얻을 것인지 생각한다. 다투거나 투덜거리는 태도는 자신을 약화시킬 뿐이고 장애물을 기회로 전환시킬 수 있는 능력을 방해할 뿐임을 깨어있는 의식 속에서 최우선으로 기억해야 한다. 이 모든 것은 꿈꾸는 몸에서 일어난다. 사실상 꿈꾸는 몸속에 있을 때 누군가에게 화를 내면 깨어나서도 여전히 화가 나고 온 신경이 곤두서 있을 수 있다. 여기서 얻는 교훈이 중요하다. 분노는 실제이고 우리는 꿈꾸는 몸과 깨어있는 몸으로 그 분노를 경험한다. 하지만 분노의 대상인 사람이나 사물은 모두 환상일 뿐이다. 정말 위대한 교훈이 아닌가? 우리는 자신의 분노를 고스란히 경험하겠지만 정작 그 분노의 근원은 실제가 아니다. 꿈을 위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다. 우리는 꿈꾸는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만든다. 사람도, 사건도, 사람들의 모든 반응도, 시간의 틀도 만든다. 또한 깨어있는 의식을 위해 필요한 것도 모두 만든다. 잠시 이 개념에 푹 잠겨보자. 이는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영적인 대가들이 우리에게 가르치려 애썼던 교훈이다. 그 모든 것에 대해 책임을 져라. 당신이 죽어서 꿈속 의식과 너무나 유사한 무형태의 차원에서 이 단계의 의식을 뒤돌아본다고 상상해보라. 자신이 속했던 세장, 즉 자신의 몸을 벗어날 때면 꿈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스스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우리는 그것을 수시간이 아닌 수년 동안 준비했지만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그 세월은 아무런 의미도 없다. 이제 몸속에서 이 세상에 속한 동안 그 개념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라. 자신이 다차원의 존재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겨라. 자신의 모든 경험을 만들어내는 순수한 생각의 차원에서 생각한다면 그다지 얼토당토 않은 개념인 것 같지는 않다. 형태를 초월하면 형태를 존속시키는 것이 불가능하다.
마치 꿈에서 깨고 나면 꿈을 위해 스스로 만들었던 사물과 사람을 더 이상 간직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다. 좀 별스러운 얘기처럼 들리는가? 그렇다. 약간 두려운 생각이 들기도 하는가? 그렇다. 하지만 이 얘기가 자신의 삶에 얼마나 강력하고 뛰어난 영향력을 행사할지 상상해보라. 자신의 형태로부터 거리를 두고 서서 자신이 소유한 것과 소유하지 않은 것을 모두 보게 된다. 자신의 모든 소유와 관계를 꿈꾸기 위해 스스로 만들어낸 것으로 보게 된다. 이제 스스로 만들어낸 것을 움직여 무엇보다 멋진 꿈으로 만들 방법을 배울 수 있다. 그러지 않으면 스스로 꿈속에 만들어 놓은 것 때문에 심리적 압박감을 느껴 우울해지고 수치심에 가득 찰 것이고 때로는 화가 나서 손 하나 까딱할 수 없을 것이다. 모두 허상에 불과한데도 말이다. 그러므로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을 떠맡아서 평생 지속될 꿈을 즐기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은가? 꿈꾸고 있음을 아는 것은 오직 깨어있을 때뿐이다. 이는 각성이라 부르는 의식 단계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즉, 일단 깨어나면 꿈속에 속한 의식을 볼 때와 마찬가지로 자기의 활동을 모두 바라볼 수 있다. 깨어났을 때의 관점에서 본다면 잠을 자야 경험할 수 있는 사물에 집착하는 것은 어리석기 짝이 없는 일이다. 새로운 인식을 사용해서 깨어있는 의식을 강조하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자신을 해방시켜라. 자신의 죽음의 가능성을 스스로 깨어나는 경험으로 사용해서 어느 누구도 감히 꿈꿔보지 못하는 위대한 삶을 살라.